예레미야 29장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잡혀가게 했어요. 몇 년 동안요?
70년.
70년 동안. 포로로 잡혀가게 하시고 70년이 끝나면 돌아오게 하겠다. 때와 기한은 누가 정하신다?
하나님이 정하신다.
하나님이 정하신다. 잠언서 16장 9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아멘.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다. 잠언서 16장 3절에 말하고 있어요. 자, 70년 동안 포로로 잡혀갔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재앙인 것 같은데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다.
아멘.
여러분 인생 삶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고 예기치 못한 일들이 일어날 때에 재앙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뭐 주신다?
주신다. 소망을 주신다.
예, 평강을 주시기 위함이다.
아멘.
평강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니고 예레미야 29장 12, 13, 14절에 보면 너희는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아멘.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내가 너를 만나주겠다.
아멘.
고난이 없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고난이든 간에 여러분들이 고난이 올 때 뭐 하면 된다?
기도하면.
기도하면 된다.
아멘.
참 따라합시다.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아멘.
고린도후서에 보면 바울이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마음의 사형성까지 그런 아픔을 경험했는데 거기서 주는 교훈이 뭐냐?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사람을 믿지 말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으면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옆 사람이 우리 한번 인사합시다. 가면 갈수록 소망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소망이 있다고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는 아멘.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예, 소망이 있다. 자, 예레미야서가 애가로 오늘 25번째인데 애통하는 마음으로 5편의 시를 쓴 것이 예레미야 애가예요. BC 기원전 586년에 예루살렘이 함락이 되고 성전이 파괴가 되고 나라를 잃어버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얼마나 애통하는 심정으로 오늘 예레미야 애가라는 것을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그것을 보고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 뭐냐? 첫 번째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대해서 많은 곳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아멘.
예를 들어서 요셉이 창세기 39장에 보면 1절에 종으로 팔려갔어요. 재앙이죠. 그런데 인간적으로 보면 재앙인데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하는 일을 잘 되는 역사를 베풀어 줬어요.
아멘.
요셉이 고난받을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됩니다. 아멘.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아멘.
그러니까 시편 115편 9절에서 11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오 방패시로다.
아멘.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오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오 방패시로다.
아멘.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아멘.
시편 146편 3절에 보니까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고 도울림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아멘.
사람을 믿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나도 내 마음이 수시로 오락가락 왔다 갔다 하는데 내가 누구를 믿겠어요? 우리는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라.
아멘.
여러분의 시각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에서 세상을 보는 믿음 바뀌어지면 그때부터는 영적으로 변질이 돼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따라 하나님은 내 인생의 최고입니다.
하나님은 내 인생의 최고입니다.
옆 사람에게 하나님은 당신 인생의 최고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인생의 최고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인생의 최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최고인데 돈이 내 인생의 최고고 명예와 권력이 최고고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이 최고라고 믿는다면 그 하나님 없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히브리서 11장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뭐요?
상 주시는 아멘.
상 주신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세상에 면류관 받고 금메달을 따고 막 엄청난 사람의 환호성을 받아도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 전도서 1장 2절에 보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그런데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장인데 부활의 변론이 57절에 갔어. 우리에게 이김을 주신 하나님께 내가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따라하십시다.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아멘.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아멘.
세상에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도 오늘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 누가 알아줘요?
하나님은 아멘.
하나님 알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라기서 3장에 보면 기념책에다가 여러분이 수고하고 애쓰고 힘쓰는 모든 것들을 다 기록해놔. 천국에 가면 세 권의 책이 펼쳐진다고 했어요. 첫 번째는 생명책이 펼쳐져요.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만 구원받죠. 두 번째는 기념책이 펼쳐져요. 말라기 3장 10절. 주님을 소중히 여기고 주의 이름으로 시간 드리고 몸 드리고 물질 드리고 수고한 것 기념책 하나님 다 기록해서 천국 가면 뭐 주신다? 상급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또 행위록이 있어요. 행위록. 여러분이 세상에서 내가 죄를 짓는데 하나님이 모른다 해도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아멘.
제가요 3, 40년 전에 공직생활할 때 강남 8학군에서 공직생활할 때 업자들이 찾아와가지고 우리 직원들하고 회식을 하는데 우리 직원들이 내가 예수 믿는 것을 알기 때문에 조롱을 하는 거예요.
최주사. 여기가 지금 21층 빌딩 지하인데 하나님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 모르니까 한 잔만 하라는 거예요. 이야, 속을 뻔했어요, 제가. 한 잔만 하래요. 거기에 걸려서 넘어지는 사람들이 많아요. 직장 생활하다 보면 예수 믿는 우리가 믿음 생활 못하도록 사단 마귀는 베드로전서 보니까 두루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고 그랬어요.
아멘.
여러분들이 믿음이 강하여지지 않으면 사단의 밥이 되는 거예요. 밀 까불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까불고 있다는 거예요. 사단에게 절대로 속지 마십시오.
아멘.
옆 사람에게 다시 사단에게 절대로 속지 마십시다.
사단에게 절대 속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해놓고 또 나가서 또 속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사단에게 절대로 속지 말아야 돼요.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계획 예레미야 2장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시고 명하신 말씀을 다 이루어주셨으며 여기지 아니하시고 횡파하사
옛날에 긍휼히 원수로 너를 인하여 즐거워하게 하여
너의 대적의 불로 높이 들리게 하셨도다.
아멘.
여기 두 가지를 말해주었어요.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신다.
아멘.
두 번째로는 옛날에 명하신 말씀을 이루신다. 구원도요, 갑자기 나를 구원시켜 주는 것이 아니고 오늘 그 밑에 에베소서 1장 4절 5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
아멘.
어느 날 갑자기 내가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창세전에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있기도 전에 하나님은 구원 계획을 다 세우셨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는 누가 구원받을지 누가 구원받지 못할지 모르니까 성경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뭐하라?
복음을 전하라.
뭐해요? 전도하라는 거예요. 전도. 예. 벌써 이제 8월 마지막 주고 다음 주부터 9월 첫 주인데 8월 동안에 금년 1월부터 8월까지 한 명도 전도하지 않은 사람 손 들지 말고 누가 다 알아요?
하나님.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아멘.
예. 이 말은 뭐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냐 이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자나 깨나 앉아나서나 전도하는 잃어버린 영혼 구원의 불타는 심령. 이 성경을 읽어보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뜻이 영혼 사랑이에요.
아멘.
오늘 구원받은 여러분들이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다시 한 번 더 자신의 구원에 대해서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보니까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 속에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 너희는 버린 자니라.
아멘.
교리적으로 보면 내가 한번 구원받았기 때문에 버림받을 수 없다고 말하지만 성경은 버림받을 수 있다. 오늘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 영이 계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영이 계신다는 것은, 왜냐하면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13절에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나 하지 않고 뭐라고요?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다.
아멘.
오늘 예수님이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와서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요한복음 16장 28절에 영어 성경에 보면요, come from the Father, come into the world, leave the world, go to the Father. 그러니까 아버지로부터 출발해가지고 아버지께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버지께로부터 나와서 세상에 온 것처럼 여러분들도 아버지께로부터 와서 세상에 왔습니다.
아멘.
부정모녀로 태어났지만 영적으로는 내가 구원받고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그 사실이 예수님처럼 따라합시다. 아버지께로부터 나와서
아버지께로부터 나와서 세상에 와서.
세상에 와서. 여러분이 세상에 오고 싶어서 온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죠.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어요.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하셨어요. 김씨 가문, 이씨 가문 여러 가문에 태어나게 하셨어요. 누가 정했다고요? 하나님이.
그래서 내가 예수 믿게 된 것은 내가 결단하고 믿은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셔서 믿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예수 믿지도 못해요.
아멘.
여러분이 예수 믿었다는 것 자체가, 따라하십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멘.
자, 옆 사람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은혜를 주셨습니다.
세상의 최고의 선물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 받는 거예요.
아멘.
금은 보화는 없어질 수 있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여러분들이 끝까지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끝까지. 그러니까 마태복음 24장에 보니까 끝까지 견디는 자 구원받아요.
아멘.
에베소 6장 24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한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을 변함없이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상 잠깐이면 다 없어지는 게 세상이. 예수님만 바라보십시오.
아멘.
예수님만 바라봐야 여러분들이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절 이하에 보면 너희는 마음에 뭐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일렀으리라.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도 나 있는 곳에 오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들을 때 소망이 생겨요.
아멘.
너희도 나 있는 곳에 오리라.
아멘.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절에 보니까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죽은 자 되는데 예수님 다시 살리셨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바라보라.
아멘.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은혜를 받고 주일날 나오고 11조 헌금 드리고 또 특별한 사명을 주셔서 선교사로 나가고, 이건 하나님이 주신 은혜예요.
아멘.
제가 볼 때는요, 선교사님들이 나중에 하늘의 상급이 커요. 특별히 우리보다도 이 땅에 있는 것을 다 정리하고 선교지에 가서 산전수전 육해공군전 다 겪으면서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수고하고 애쓰고 힘쓰는 것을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 하신다.
아멘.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한 분밖에 없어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 이미 정하신 일을 옛날에 명하신 말씀을 이미 정하신 일, 옛날에 명하신 말씀 구약에서 예언한 내용들이 신약에서 성취가 된다. 이것을 말하고 있고, 두 번째는 어린 자녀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예레미야 애가 2장 19절 밤 초경에 일어나 부르짖으나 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초경에
각 길머리에서 주의 혼미한 내 어린 자녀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자, 여기 보니까 내 어린 자녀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여러분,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에요.
아멘.
관리해야 될 책임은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아멘.
오늘 예레미야 애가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새벽에 일어나 부르짖으라. 내 어린 자녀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아멘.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부모들이 하나님 앞에 손들고 기도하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자녀들의 마음을 변화시켜야 돼요.
아멘.
부모와 잔소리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자녀들도 인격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오늘 예레미야 애가 2장 19절처럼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어라.
아멘. 아멘.
예, 기도하면 된다. 세 번째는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다. 3장 24절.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저를 바라리라 하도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예. 오늘 우리의 기업은 이 땅에 무엇이 아닙니다. 이 땅에 부동산이 많고 이 땅에 금은보화가 많고 주식이 많고 뭐 이 땅에 아무리 많아도 그것은 우리의 기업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의 기업은 뭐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아멘.
하나님만이 내 인생을 책임지실 분이에요.
아멘.
여러분이 이 신앙이 없으면요, 세상으로 세상으로 향하는 거예요.
선을 베푸신 하나님 네 번째요. 25절에 26절 시작. 무릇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께서 선을 베푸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겠다. 네, 아멘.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께서 뭐요? 선을 베푸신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절대로 조급하지 말고 인내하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바라보라.
아멘.
조급하지 말고 뭐하고? 인내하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바라보라. 자, 우리 서로 격려합시다. 시작.
절대로 조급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기대합시다. 아멘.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서투르게 생각하지 말고 아무리 급한 성격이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인내하고 조용히 참아 기다리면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마지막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아멘.
따라합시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산다는 겁니다.
아멘.
예레미야 애가 3장 40절 시작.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다가 돌아가지 못해가지고 결국은 망했습니다. 신앙은 과거에 내가 잘한 것 다 지나간 거예요. 오늘이 중요한 거예요. 과거에 내가 못했더라도 지금부터 잘합시다.
아멘.
따라합시다. 지금부터 잘합시다.
지금부터 잘합시다.
옆 사람에게 지금부터 잘하세요.
아멘. 지금부터 잘하세요. 지금부터 잘하세요.
성경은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 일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기를 원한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항상 나에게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아멘.
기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겁니다.
아멘.
예, 그래서 오늘 3장 40절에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간다. 4장 21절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의 날을 다시 새롭게 하사.
따라하십시다. 새롭게 하신 하나님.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예, 여러분들이 새롭게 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호세아 6장 1절.
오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사함을 주실 것이다.
아멘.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예, 선지서의 많은 부분에서 말하고 있어요. 6장 3절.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새벽같이 일지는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래서 제가 하나님 바로 알기, 성경은 하나님 바로 알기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 바로 알기. 오늘 25번째 예레미야 애가의 하나님, 하나님 바로 알기. 여러분들이 성경 어느 곳을 보더라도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아멘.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모세나 여호수아나 이런 사람들이 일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일을 하게 만드신 거예요.
아멘.
어떤 사람은요, 신앙과정을 돌아보면 자기가 대단히 대단한 일을 한 것 같은데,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했을 뿐입니다. 아멘.
누가복음 17장 10절에 보니까 우리는 무익한 자라 설무짝이 없는 종이다 이거죠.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평신도로서 직분자로서 각자의 주어진 일에 성실한 것은 내가 어떤 재능이 있고 내가 뭘 잘하고 내가 열심을 하고 내가 충성을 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당연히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할 뿐입니다.
은혜를 주셔서 해야 될 일을 할 뿐입니다. 아멘.
이게 우리의 신앙 고백이에요.
아멘.
이 원리를 잘 모르면 내가 나와요. 아, 내가 라떼 인생이 되는 거죠. 내 때에. 아, 내가 이전에 뭘 하고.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 이 말이에요.
아멘.
이사야 55장 7절. 악인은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 길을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가 너희를 용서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합니다.
아멘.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버림을 받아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죄 지은 그대로 못난 그대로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은혜 주신 하나님.
아멘. 아멘.
그래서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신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아멘.
좋으신 하나님. 아, 하나님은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신다.
아멘. 아멘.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같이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지키기를 원하고 여호와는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여호와는 그 얼굴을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소원이
아멘.
아멘.
오늘 우리 명동국제교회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 인생 삶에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